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하려고 백수된 남자 코백남입니다. 드디어 국내 P2E 시장에 한 줄기 빛이 내려왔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영상, 이 퀄리티, P2E 중에 이런 퀄리티의 영상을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이 캐릭터들이 낯익은 분도 계실 텐데요. 바로 컴투스에서 진행하는 서머너즈워 게임이 P2E로 나옵니다. 그 이름은 바로 서머너즈워 백년전쟁입니다. 솔직히 이건 다같이 박수 한번 칠만하다. 그쵸? 서머너즈 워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게임에 대한 간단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서머너즈 워는 전세계 1억 명이 플레이했고 그 IP를 활용한 서머너즈 워 백년전쟁이 P2E 버전으로 진화합니다. 원작과 세계관을 공유하며 몬스터의 속성별 상성부터 룬 시스템까지 서머너즈 워 백년전쟁만의 모습으로 구현하였으며 예측 불허의 카운터로 상대를 압도하는 전략의 재미를 보여준다고 합니다. 특히 서머너즈 워 백년전쟁은 실시간 PVP 전략대전으로 보는 재미를 부여하여 월드 쇼다운, 월드 챔피언십 등 e스포츠 행사를 진행했다고 합니다. 드디어 국내 P2E에 뛰어들고 있는 국내 게임업계 컴투스는 이번에 새롭게 변화되고 있는 시장 흐름에 맞춰 회사와 유저가 함께 성장할 수 있는 P2E 경제 환경을 제공하고 지금까지 우리가 봐왔던 P2E와는 차원이 다른 게임성으로 글로벌 블록체인 게임으로의 변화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시작이 바로 오늘 말씀드리는 서머너즈워 백년전쟁입니다. 아니 그럼 기존에 이 게임 했던 사람들은 버려지는 건가요? 아닙니다. 컴투스는 기존 유저분들이 성장시켜온 몬스터 및 컨텐츠의 가치를 보존하고 게임 플레이만으로 신규 재화와 새로운 블록체인 시스템을 자연스럽게 즐길 수 있게 진행하였으며 새롭게 이 게임을 시작하시는 유저분들도 게임에 쉽게 안착하여 보다 더 다양한 유저분들과 컨텐츠를 이용하는 생태계 구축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P2E라는데 어떤 토큰을 사용할 수 있나요? 아시는 분들은 이미 눈치채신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바로 C2X 토큰입니다. P2E 게임이니 우리가 게임을 하면서 토큰 채굴이 가능해야 하는데요. 거기서 쓰는 토큰이 바로 컴투스에서 개발한 블록체인 게이밍 플랫폼인 C2X 스테이션의 생태계 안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대박인 게 C2X 생태계에서는 서머너즈워 백년전쟁과 세계관을 공유하는 서머너즈워 크로니클과 거상 M, 월드 오브 제노니아, DK 모바일 등 MMORPG 장르뿐만 아니라 골프스타, 낚시의 신, 그리고 어릴 때 굉장히 많이 했던 게임이죠. 게임 밀프로야구 등 스포츠 장르를 포함한 다양한 타이틀이 합류를 앞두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벌써 가슴이 웅장해지지 않습니까? 우리가 사드, 분이, 크가세 대일 때 그렇게 애타게 기다려왔던 국내 대기업의 P2E 진출 소식입니다. 자, 그럼 게임 내에서 어떻게 토큰을 획득할 수 있나요? 서머너즈워 백년전쟁 내에서 토큰을 채굴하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게임 내 생태계를 운영하기 위한 고유 디지털 화폐 LCT 토큰을 사용하여 C2X 스테이션에서 C2X 토큰 또는 마력의 가루와 상호 교환을 통해 획득합니다. 즉 swap이죠. C2X 토큰은 C2X 생태계를 운영하기 위한 고유 디지털 화폐로 서머너즈워 백년전쟁의 블록체인 시스템을 도입하는 핵심이 되어 유저들이 게임 내에서 더 큰 재미를 느끼게 합니다. 이 토큰은 C2X 스테이션에서 고대의 결정 또는 LCT 토큰과 swap을 통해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사실 아직 게임이 나오지 않아 마력의 가루, 고대의 결정이 익숙하지 않은데요. 담당자분의 설명을 덧붙이자면 고대의 결정은 몬스터 성장의 핵심 요소인 고대 룬 강화에 필요한 게임 재화로 정규 시즌 정산 보상 및 월드 토너먼트 특정 랭킹 보상을 통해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일단 게임이 업데이트 돼봐야 하면서 좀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우선 지금 구글 플레이에서 다운받아 미리 해보셔도 좋습니다. 근데 그냥 무지성으로 들어가려고? 아닙니다, 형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언제나 그랬듯이 제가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C2X의 파트너사로는 컴투스를 포함한 컴투스의 자회사들, 그리고 작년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했던 해시드, 그리고 테라 등 이제 진입하시는 분들은 대체 뭔 소리야 하실 수도 있지만 작년부터 P2E의 마루타가 되었던 우리들에겐 너무나도 쉬운 접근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기다렸던 미래가 다가온 것 같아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 형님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드디어 우리의 손가락이 바빠질 시기가 온 것 같습니다. 과연 컴투스의 등장으로 국내 게임업계 흐름이 어떻게 바뀔지, 아니면 이마저도 막으면서 결국 국내 P2E 시장은 살아남지 못할 것인지 코백남을 구독해 주시고 시장의 흐름을 함께 온몸으로 부딪혀 보시죠. 저를 포함한 국내 P2E 유튜버들, 그리고 저는 속해 있지 않지만 언제나 P2E와 NFT를 위해 고생해주시는 우리 K길드 소속 유튜버분들 다들 진심으로 감사하고 다같이 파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인하려고 백수된 남자 코백남이었습니다.